자, 곱셈 공식에 있는 개념 익힘 일 번 한번 보자. 어, A 더하기 B는 이고 에이비는 마이너스 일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했을 때 첫 번째 일 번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곱셈 공식 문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우리는 합과 합과 곱을 알고 있을 때 나오는 식으로 변환할 수 있지. 에이비. 그러면 여기 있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어떻게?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리고 뒤에 있는 에이비하고 어, 써보니까 애들이 동류항이네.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라서 자, A 더하기 B는 얼마나 했다? 사. 에이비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라 했기 때문에 답이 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이 번 계속해서 보자. 이 번은 B분의 A제곱 더하기 A분의 B제곱. 자, 지금 식은 뭘 해야 되지? 이제 통분을 해야 되지. 통분을 하게 되면 에이비분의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되겠어. 에이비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고 우린 여기 있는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만 한번 계산을 한번 따로 해보자. 얘는 A 더하기 B의 얼마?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의 A 더하기 B가 되니까 이의 세제곱은 팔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자, 그러면 얼마지? 팔. 어, 여기 있는 게 더하기 육이 돼서 십사가 나오나? 자, 그럼 답은 에이비는 마이너스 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십사니까 최종답은 마이너스 십사가 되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다음 삼 번. 삼 번은 자, 지우고. 자, 삼 번을 보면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을 하라 했지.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어, 우리가 그, 왜, 이렇게 외운 공식들 중에서 네제곱 공식에, 네제곱 공식은 외운 게 없는데, 이 네제곱을 풀려고, 풀려고 하면, 아, 얘는 A제곱의 제곱이고 B제곱의 제곱이었다라는 거를 이제 알아줘야지. 그리고 A제곱과 B제곱을 자, 간단히 나타내서 large A의 제곱 더하기 large B의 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써줄 수 있으면 얘는 아, large A 더하기 large B 마이너스 두 배의 large A 곱하기 large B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겠네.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large A는 뭐라고 했다고? large A는 A제곱. 자, 그래서 A제곱 더하기 large B는 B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A제곱 B제곱.
어, 여기 제곱이 빠졌네. 제곱. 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우리가 어디서 구했지? 일 번 할 때 구했었던 식이 있지. 여기서 한번 더 구해볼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니까 얼마? 이의 제곱 사 더하기 이가 돼서 육. 여기 있는 식은 육. 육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a제곱 b제곱은 에이비의 전체 제곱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비가 얼마였지? 일. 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제곱하면 플러스 일. 삼십육 마이너스 이가 돼서 삼십사라는 답을 얻을 수 있다. 알겠지? 자, 게레미킹 이 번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이 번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사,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삼, 에이비씨가 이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해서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공식을 그대로 사용하는, 자, 얘는 어떤, 어떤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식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어, 대입을 해서 십이라는 답을 빨리 찾을 수 있지, 일 번은. 다음 이 번을 한번 풀어보자. 이 번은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자, 여기 있는 식은 A제곱 B제곱 같은 경우는 에이비의 전체 제곱, B제곱 C제곱은 비씨의 전체 제곱, 어, 얘는 씨에이의 전체 제곱. 그러면 에이비를 large A로 보겠습니다. large A제곱, 비씨는 large B, 씨에이는 large C의 제곱으로 봤을 때 어, 일 번하고 같은 공식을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large 에이비, large 비씨, large 씨에이로 계산을 한다는 걸 알고, 자, 원래대로 한번 돌려주게 되면 얘는 원래 거 A제곱 더하기 아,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전체 제곱 두 배의 A가 에이비, B는 비씨, B는 비씨, C는 씨에이 더하기 씨에이 곱하기 에이비가 되니까, 자, 여기 있는 식도 에이비씨, 여기도 에이비씨, 여기도 에이비씨를 다 가지고 있게 돼서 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씨를 공통항으로 묶어내게 되면 b가 남고 c가 남고 a가 남게 되네. 아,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구나. 여기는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자, 문제에서 주어졌을 때 얘는 얼마라고 주어졌지? 삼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씨가 이니까 곱하기 이. 자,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 사. 곱하기 사를 하게 되면 어, 구에서 십육을 빼게 되겠네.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칠이라는 두 번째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지. 자, 요 식을 우리가 복잡한 식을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치환하는 걸 이용해 가지고 풀게 되면은 쉽게 풀 수 있으니까 한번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고, 다음 삼 번. 삼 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도 마찬가지 있는 그대로의 공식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 풀이는 바로 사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사 번식을 봤을 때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 자, 여기 있는 식을 일일이 다 전개해가면서 해도 되지만 문제에 있는 조건을 우리가 좀 봤을 때 어떤 조건이 있었지 문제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사라는 조건을 봤을 때 A 더하기 B, A 더하기 B라는 거는 사 빼기 C라는 거. 다음 여기 있는 B 더하기 C라는 거는 사 빼기 A라는 거. 다음 C 더하기 C 더하기 A는 얼마? 사 빼기 B라는 식을 얻을 수 있으면 얻을, 얻게 되면서 우리는 여기 있는 문제를 어떻게 풀게 되나? 사 빼기 C, 사 빼기 A, 사 빼기 B. 자, 이거 어떤 공식 씁니까? 어떤 공식? 여기 사, 사, 사 다 똑같게 됐잖아. 아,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 이 전개식 식을 이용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알고 요 전개식 식 하는 식을 써보면서 얘를 찾는 걸로 한번 연습해보게, <clears throat> 연습해봐. 다음 개념 익힘 삼 번. 개념 익힘 삼 번을 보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삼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일 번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과 이 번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일은 있는 공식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넘어가고 삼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 자, 삼 번을 봤을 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구하는데 x 더하기 x분의 일을 이용해서 구하게 돼 있네. 곱셈 공식을 우리가 앞에서 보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A 더하기 B의 제곱과 얼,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다? 얘에서 사 에이비를 빼주게 되면 식이 같아진다는 거. 그래서 여기 있는 식 A에다가 X를 집어넣고 B에다가 누굴 집어넣었어? X분의 일에 집어넣어서 만든 식이 되겠네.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x 곱하기 x분의 일. 어, 여기는 약분이 되니까 최종적으로 얼마? x 더하기 x분의 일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라는 식을 자, 우리가 얻게 되니까 이 식을 바로 구할 수 없다 이거지. 어떻게 한다? 전체 제곱을 하게 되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를 이용해서 얼마? 삼의 제곱 빼기 사, 구 빼기 사니까 오. 자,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거는 제곱이 온 거지. 우리 x 빼기 x분의 일이라는 걸 알아야 되잖아. 그러면 제곱을 풀어주게 되면 x 빼기 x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즉 플러스 루트 오랑 마이너스 루트 오 두 개를 얻게 되는데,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x가 영에서 일 사이에 있네. x가 영에서 일 사이. 자, x가 영에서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자. 영에서 일 사이에 있는 숫자 한 x는 이분의 일 정도를 예를 들어서 생각하는 게 쉬우니까 x가 이분의 일이라면 이분의 일, x분의 일은 얼마? 역수 취했으니까 이. 아, 그러면 이분의 일에서 이를 빼게 되면 여기 있는 거는 음수가 나오겠구나 하는 거를 숫자를 대입해서 찾을 수가 있다고. 아, 그러면 루트 오는 답이 안 되고 음수로 나오는 얼마? 마이너스 루트 오가 답이 된다는 거를 삼 번에서 알, 이 문제에서 알 수 있는 거. 다음 사 번도 같이 한번 볼까? 자, 사 번은 x 네 제곱, x 네 제곱 더하기 x 네 제곱분의 일. 자, 여기 있는 식도 우리 앞에서 어, 풀었던 것처럼 어떻게 x제곱을 제곱을 해놓고 얘는 x제곱분의 일, 요거를 다시 뭐 해냈다? 제곱을 해놓은 식으로 알고, 자, 치환을 해주겠어. x제곱을 a, large a, large a의 제곱 더하기 얘는 얼마가 되지? 아, large a분의 일, x제곱을 x제곱을 우리가 a로 이렇게 치환을 한 거니까 요거 전체 제곱. 그러면 얘를 풀 때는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면서 원래대로 식을 넣어주게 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네. 자, 요거 어디서 구했지? 그치, 일 번에서 일 번에서 계산을 하게 되면 여기 칠이라는 걸 알면서 칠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러면 사십구에서 이를 빼니까 사십칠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다. 어, 개념 익힘 사 번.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철사를 이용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구조물을 만들었다. 두 꼭지점 에이지 사이의 거리가 팔이고 남는 철사가 없다. 자, 길이 전체가 사십 센티미터짜리, 그리고 에이지 길이가 얼마인 거? 팔인 거. 요걸 가지고 이 구조물의 겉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자, 도형을 크게 한번 봐서, 자, 여기 있는 도형을 봤을 때 겉넓이를 구하라 했는데 우리 겉넓이 식이 뭔지? A, 가로 길이 A, 세로 길이 B, 그 다음에 높이가 C인 직육면체라고 봤을 때 구하고자 하는 겉넓이, 겉넓이는 어떻게 되지? 자, 넓이가 에이비짜리 밑면과 윗면, 넓이가 에이비짜리인 게 두 개, 그 다음에 넓이가 비씨짜리인 오른쪽과 왼쪽 면 비씨가 두 개, 그 다음에 넓이가 씨에이가 되는, 씨에이가 되는 뒷면과 앞면 씨에이가 되는 것도 두 개, 두 배의 씨에이. 아, 요거를 구하면 되겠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주어진 게 어떤 거? 길이가 사십짜리 철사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모서리들을 다 표현을 했네, 맞지? 자, 그러면 A만큼 길이가 되는 모서리는 하나, 둘, 셋, 넷. 길이가 A짜리 모서리를 한번 써보면 에이비 모서리, 그 다음에 디씨, 그 다음 이에프, 그 다음 에이치지, 이렇게 되는 게 전부 다 길이가 A짜리지. 그 다음에 길이가 B짜리는 에프지, 이에이치, 에이디, 비씨 네 개. 그 다음 길이가 C짜리는 어디? 길이가 C짜리는 씨지, 비에프, 에이이, 저 뒤에 있는 디에이치. 아, 여기 있는 철사는 길이 A짜리도 네 번 들어갔고, 길이 B짜리도 네 번, 길이 C짜리도 네 번 들어갔어. 이걸 다 합쳐서 철사 얼마를 썼다? 사십을 썼기 때문에 사로 나눠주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 십이라는 식을 한 개 얻을 수 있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라는 거. 그 다음 에이지 길이가 팔이라고 했네. 여기 있는 에이지 길이가 팔. 이 에이지 길이라 하는 거는 중학교 삼 학년 피타고라스에서 이제 배우게 되는데, 여기가 수직인 것을 이용해서 먼저 윗면에서 길이가 에이비짜리 여기 역시 수직이 되겠지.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을 루트를 씌운 이지의 길이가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라는 걸 먼저 구하게 되고, 에이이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C가 되니까 주황색 직각삼각형에서 다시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여기 있는 에이지의 길이는 얼마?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이 길이는 얼마나 했다 우리가? 팔이라고 했네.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육십사라는 두 번째 식을 얻을 수 있네. 어, 그러면 곱셈 공식에서 이 식을 알고, 자, 여기, 여기 있는 곱셈 공식 한번 써볼까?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은 어떻게 됐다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되겠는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식이 어떤 걸 알고 있다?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요게 육십사라는 걸 알고 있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라는 걸 알고 있어. 십의 제곱 마이너스 아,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여기 있는 이 남은 부분 얘가 구하고자 하는 뭐? 아, 겉넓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 맞지? 여기 있는 식을 전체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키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십의 제곱 백에서 육십사가 넘어오지. 육십사를 뺀 삼십육. 아, 여기 있는 식이 위에 썼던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 겉넓이의 식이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겉넓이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 삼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알겠지?